안녕하세요, 드레스베티입니다. 어, 여러분 옷 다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. 근데 비 오는 날은 어떻게 하세요? 비 오는 날 정작 옷 입고 나가려고 하면 마땅한 옷이 좀 없지 않아요? 저는 그렇더라고요. 아, 이거 입자니 너무 치렁치렁해서 막 비 맞으면 찝찝해질 것 같고, 또 저거 입자니 아, 이거는 비 오는 날이랑은 왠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고 너무 이렇게 차려입은 것 같은 느낌도 싫고, 그죠? 비 오는 날은 왠지 좀 가볍게 입어야 될 것 같은. 그런데 저는 특히나 비가 오는 날에는 음, 세상 배경이 우중충하니까 저는 제 자신은 옷을 산뜻하게 입고 싶더라고요. 그래야지 그 세상 배경 속에서 내가 조금 더 돋보이는 것 같고. 그래서 제가 비 오는 날 옷 어떻게 입는지 네 가지 버전으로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첫 번째 코디는 이거 진짜 야광 연두색이에요, 여러분. 이런 옷은 진짜 휴가지에서나 입을 것 같은, 햇볕이 쨍한 날에 도심 속에서 입기에는 너무 과할 것 같은, 그런데 비 오는 날은 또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, 여러분? 비 오는 날에 이렇게 블랙이랑 같이 맞춰주는 거예요. 요 스커트도 어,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은 기장으로 해서 이렇게 가볍게 입고요. 안에 나시탑도 블랙으로 같이 연결감 주려고 입었어요. 그리고 블랙 양말 신고 또 마침 제가 가지고 있는 요 레인부츠도 연두색으로 같이 해줬어요. 음, 비 오는 날 요렇게 입으면 계속 얘기하는데 산뜻해 보일 것 같지 않아요, 여러분? 그리고 백은 나일론 백으로 이렇게 같이 들을게요. 블랙으로요. 우산 있잖아요. 우산은 어, 저는 우산을 이렇게 알록달록하고 예쁜 프린트가 있는 우산 들고 다니는 거 별로 예뻐 보이지 않더라고요. 어, 저는 아예 그냥 까만색 우산이거나 아니면은 투명 우산 있잖아요. 그 편의점에서 파는 싼 거 있잖아요. 그 투명 우산이 비 오는 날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어, 왜냐면은 우리가 옷 색깔이 있는데 그 옷 색깔에 옷 색깔이랑 이렇게 충돌이 안 되는 것 같은, 우리가 우산 색깔까지 막 옷에다가 맞춰갖고 우산을 그렇게 다양하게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쉽지 않은 일이고요. 그리고 또 그것까지 맞추려면은 우산 색깔까지 맞추려면 너무 스트레스가 심할 것 같아. 그래서 저는 그냥 투명 우산 여러 개 갖고 있거든요. 그래서 차에도 있고 집에도 있고 직장에도 있고 투명 우산 늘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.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에는 롱 기장의 바람막이랑 레인부츠 신을 거란 말이에요. 어, 이렇게 긴 기장의 겉옷을 입고 레인부츠 신고 이럴 때는 안에는 좀 가볍게 입어주는 게 아무래도 겉옷의 분위기를 훨씬 더 돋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짧게 입었는데, 음, 이 바지도 약간 바스락거리는 그런 원단 있잖아요. 이거 바지가 너무 예뻐서 제가 작년에 그냥 한눈에 얘도 픽한 건데, 작년에 제가 주구장창 정말 잘 입었는데 올해도 또 이 바지가 나온대요, 여러분. 근데 또 현재에도 아직 여름 멀었다 싶은데도 뭐 절찬리에 판매 중이라네요. <laughs> 굉장히 짧잖아요. 그리고 우리가 뭐 몸매가 예전 같지 않으니까 음, 내가 짧은 옷을 입기에는 다리가 예전 같지 않고 무릎이 주름이 가고 그런 거 여러분, 누가 사람을 볼 때 아, 저 사람 무릎, 아, 저 사람 눈가에 주름 이러고 쳐다보나요? 그 사람 분위기 스타일 그냥 한눈에 딱 보지 않아요? 그래서 저는 모르겠어요. 사람이 장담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제 생각에는 저는 칠십에도 반바지 입을 것 같거든요. 장담할 순 없지만요. 전 그럴 것 같긴 해요, 사실. 그래서 이렇게 짧은 반바지를 입는데 문제는 앉았을 때 말이에요. 서 있을 때도 좀 그렇지만 어, 서 있을 때도 부끄러운 사람은 앉았을 때는 이거 허벅지가 이렇게 보이는 부분 이거 어떡할 거냐고요. 그래서 그럴 때는 어, 레깅스 안에다가 입어주면은 훨씬 더 안전하니까 내 마음도 편하고. 그리고 저는 요 레깅스를 삼 부로 입었거든요. 어, 비율이 저보다 훨씬 좋으신 분들, 다리가 긴 분들은 뭐 사 부, 오 부 레깅스 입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그건 자기 몸매에 따라서요. 그래서 색깔을 저는 이렇게 비슷한 색으로 맞췄어요. 어떤 때는 또 위에 뭐 까만색 입고 싶으면은 밑에다가 까만색 레깅스 이렇게 같이 입기도 해요. 그러면은 반바지가 아무래도 훨씬 더, 음, 너무 짧다는 생각 안 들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위에는 요거 자체 레이어드 돼 있는 요 티셔츠를 그냥 가볍게 입어줬어요. 그리고 액세서리 하나도 안 할 거고요. 거기다가 요렇게 이렇게 오픈해서 입을 거예요. 저는 비 오는 날 이렇게 옷을 치렁치렁하게 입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. 다 마찬가지겠죠. 뭐 비 오는 날 바지 밑단이 젖고 이러는 거 누가 좋아하겠어요. 그죠? 그래도 뭐 그냥 감수하고 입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좀 엄살이 심한 편이어서 가급적 내가 외출했을 때 막 스트레스 받는 그런 상황은 아예 애초에 만들지를 않으려고 해요. 그래서 음, 짧은 바지를 입고 또 레인부츠도 신고요, 여러분. 레인부츠를 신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짧은 바지를 선택을 한 거예요. <laughs> 색깔 맞춤을 고려해서 백이랑 모자 선택했거든요. 얘는 나일론 소재요. 나일론 소재의 백을 이렇게 비 오는 날은 나일론 소재가 확실히 좋기는 해요. 편하고. 그리고 모자도 캡 모자 이렇게 써주고요. 어, 신발 있잖아요. 우리 겨울 부츠나 아니면 레인 부츠 이런 거 고를 때는 한 치수 큰 거 사서 키높이 깔창 깔면 여러분, 그 키높이 깔창이 주는 그 비율 좋아 보임이 정말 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다리가 더 길어 보이는 게 정말 비율 좋아 보이게 하는데 크게 한 몫을 하거든요. 그래서 뭐 납작한 운동 하나 샌들 신을 때는 못 하는 거 부츠나 장화 신을 때 한번 해보는 거죠. 다리 길어 보이게요, 여러분. <laughs> 이번에는 블랙이랑 화이트로 깔맞춤을 했어요. 비 오는 날에 black and white로 해서 요렇게 입어보는 거 되게 비가 오고 축축하고 눅눅하고 그런데 좀 산뜻해 보이는 그런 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요 바람막이 같은 경우는 요거 시스루로 돼 있어 안에 싹 다 비치는 거예요, 여러분. 근데 안에 제가 브라탑 입었는데 뭐 야하고 뭐 민망스럽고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촘촘하게 이렇게, 이거 잘 표현이 되려나 모르겠는데 아주 촘촘한 그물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그렇다고 뭐 구멍이 뚫려 있고 그런 거는 아니고요. 아무튼 시원하고 되게 예뻐요. <laughs> 그리고 바지는 요거 버뮤다 팬츠, 얘도 뭐 이렇게 구김 엄청 많이 가는 원단인데 요 구김이 많이 가도 보기 싫지가 않은 그 구김이 자연스러운 스타일이요. 거기다가 요 소재 아시죠, 여러분? 요런 가방, 요거 약간 고무 소재 같은 느낌으로 돼 있는 거, 이렇게 black and white로 돼 있는 게 특이해서 제가 구매한 거고요. 그리고 백을, 아, 가방은 모래 <laughs> 신발은 신발은 요 black and white로, 얘도, 얘는 작년에 제가 샀었던 거, 이렇게 해서 완전 black and white로 시원해 보일 것 같지 않아요? 비 오는 날에 굳이 시원해 보여야 하느냐 하지만 그 눅눅함이 없이 어, 좀 이렇게 보송보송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우산은 블랙이나 투명 우산 그렇게 써주면은 예쁠 것 같고, 여기다가 막 컬러풀한 우산 써주면 엔지 될 것 같아요. 예쁘지 않아요? 그리고 마지막이에요. 이번에는 땡땡이 시스루랑 짧은 반바지 입었는데 이 반바지 트위드 소재로 돼 있는 거 있잖아요. 이거 여름 반바지인데 트위드 소재예요. 얘를 입고는 싶은데 아 너무 짧잖아요. 그래서 뭐 너무 짧아도 입을 수 있으면 입으면 되는데, 저는 앉았을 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앉았을 때 허벅지가 많이 드러나는 게 사실 좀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레깅스 같이 입어줬어요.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는 것도 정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입은 거는 제가 모르겠어요. 저는 좁은 지역에 살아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볼 일이 없어서 잘 못 봤는데 음, 괜찮지 않아요, 여러분? 그리고 부츠 같이 신어주고요. 요 자켓은 시스루인데 여러분 땡땡이 무늬 이쁘죠? 요거 뒤에 부분도 너무 예쁘잖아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코디컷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가진 옷에 또 한계가 있잖아요. 아무리 제가 사치스럽고 옷이 많은 사람이라 해도. 그리고 새로운 유행하는 옷들도 막 나오고 그 다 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요거 잠깐만 입어보자고 얼른 촬영 한 번만 하고 도로 갖다 주겠다고 사정사정해서 한번 들고 와봤어요. 이렇게 빨리 입고 갖다 줘야 돼요, 여러분. 사진만 찍어보고 이렇게만 해도 저는 굉장히 기분이 풀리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백 이렇게 비 오는 날 우산도 들고 해야 되니까 음, 크로스로 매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, 여러분.